어? 와, 참 아담하다. 사이즈가 음흠, 이쪽이 삼십, 이쪽이 이십일. 어? 그러면 에이포 사이즈? 음흠. 오, 딱 에이포 용지 사이즈로군요. 오호, 그렇구나. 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만화. 어허, 오늘은 만천의 신상품 시간입니다. 신상품? 신상품? 신상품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? 아하, 어쨌든 어쨌든 만천곤충박물관의 이론. 요게 예전에는 강호 씨 이런 거 본 적 있어요?
저는 솔직히 처음 봅니다.
아하, 이게 뭐냐면 사실은 이제 우리가 곤충을 이제 교환을 하거나 뭐 누구한테 보여주거나 등등 할 때 어디다가 꽂아가지고 이동할 경우가 있어요.
항상 네, 네, 아,
그럴 때, 그럴 때 이런 상자를 좀 이용했었습니다. 예전에는. 저는 예전에 많이 이런 걸 썼었는데, 그 일본 것들은 좀 더 정밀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, 하여간 요거는 하여간 그런 용도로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곤충을 꽂아가지고, 꽂아가지고 이제 뚜껑을 딱 덮는 거죠. 이렇게. 유리가 없잖아요, 위에.
네,
왜 그랬을까요? 그 보이면 보이는 거 들고 지하철 이런 거 타면 하면 놀래거든.
음, <laughs>
그래서 이렇게 딱 덮어서 이제 딱 이동하는 그런 용도로 이렇게 이런 것들을 제작해서 사실은 예전에는 많이 좀 갖고 다녔었습니다. 그런데 우연한 기회에 만천에 이런 물건이 들어오게, 한번 이거 뚜껑 좀 열어봐 주세요. 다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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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렇게 다 마찬가지죠. 예, 이런 것이 지금 만천에 좀 예, 입고가 되었습니다. 많진 않고요. 한 사오십 개 정도 예, 입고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고민 끝에 이거는 뭐 신상품이라고 말하기가 조금 애매하기는 하지만, 애매하기는 하지만 잠시만요. 만천에서는 이것을 뭐 한두 개는 필요할지 모르지만 이렇게 많이가 필요 없어서 이렇게 좀 여러분들한테 좀 저렴하게 좀 제공해 드리려 합니다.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예요. 이렇게 꽂아가지고 뚜껑을 덮어가지고 핀을 꽂아도 충분히 높이가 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동형, 이동형 나무 상자라고 해야 되나? 하여간 그런 용도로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. 자, 원래 가격은 이것도 뭐 제작하는데 꽤 많은 그런, 예, 비용이 들어갑니다만은 요번에는 이제 이게 또 A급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해요. 왜냐하면 조금 제작한 지가 조금 오래되었습니다. 오래되었기 때문에 대략 이게 총량이 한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고민 끝에 우리 이제 직원분들과 토론 끝에 값을 다 정했습니다. 만 원, 구천 원, 팔천 원 쭉 나와서 최종적으로 칠천 원으로 하기로, 예, 합의를 봤습니다. 그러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만천에 오셔가지고 들리셔가지고 한번 보시고 오호 용도가 쓸만하다 하시면은 칠천 원에 한 개씩 구매해 가면 좋겠습니다. 다만 좀 문제는 지금 양이 이제 한 사오십 개밖에 없기 때문에 먼저 오시는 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천이 새로 제작했다기보다는 새로 구한, 음, 새로 구한 이렇게 이제 요런 크기, 대략 크기가 한 요 정도 됩니다. 요 정도 크기의 이동형 표본 상자 되겠습니다. 자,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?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이동형 오동나무 표본 상자, 아, 오동나무 아닌가? 하여간 <laughs> 하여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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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형 표본 상자입니다. 필요하신 분은 만천으로 오십시오. 칠천 원에 모시겠습니다. 만천의 신상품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만바, 어, 이거 뭐 아담하고 괜찮은데? Good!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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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